진짜 제가 인생 이십오 년 살면서 정말 많은 브라 입어봤지만 이게 제 인생 브라거든요. 진짜 가슴골이 생겨요, 여러분. 이게 안 모으면 겨드랑이 살이고 모으면 가슴이잖아. 제가 실제로 육 개월간 착용한 브라입니다. 근데 보풀 이런 거 진짜 하나도 너무너무 멀쩡하잖아. 진짜 내 이 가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안녕 밀물이들, 오션이에요. 제가 육 개월 전에 올렸던 이 영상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기서 와이어가 없는데 가슴골을 만들어줬다고 정말 극찬했던 브라가 있는데요. 바로 에블린의 실루엣 브라입니다. 실루엣 브라. 체형, 그러니까 이 실루엣이 예뻐 보여서 실루엣 브라인데요. 오늘 제가 이 실루엣이 왜 예뻐 보이고 제가 그때 그렇게 극찬을 했는지 싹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좋은 프로모션 소식이랑 우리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 브래지어 좀 좋은 거 사보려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작은 가슴, 큰 가슴 이렇게 분류를 나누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보통 가슴이란 말이에요. 작지도 크지도 않은 딱 적당한 그런 가슴인데 제 가슴은 취급을 안 해주는 거야. 그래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우리 보통 가슴에게 딱인 그런 브라자를요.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광고를 안 하려고 했어요. 심지어 한번 안 한다고 거절까지 했습니다. 왜냐면 부끄럽잖아. 이 에블린 브라가 저의 정말 인생 브라인데 이걸 제가 맨몸에 입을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나 절대 안 된다. 광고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저는 맨살 노출은 안 됩니다. 이렇게까지 거절을 했었는데 이번에 제 인생 브라에 여름 버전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또 우리 밀물이들을 위해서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주신대. 또 해야지. 뭐 어쩌겠어. 이 좋은 걸 저만 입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맨살에 입지 않는 걸로 이렇게 잘 쇼부를 봐가지고 밀물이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광고 받기 전에 제가 내돈내산에서 지금 육 개월을 넘게 입고 있는 사람으로서 아주 지대로 영업할 테니까 통장잔고 확인하고 오세요. 일단 우리 브래지어 살 때 뭘 고려합니까? 저는 첫 번째로 편해야 돼요. 왜냐면 제가 진짜 진짜 잘 체하거든요. 내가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 좀 걱정되는 일이 있어. 또는 그 식당이 좀 추워. 그럴 때 밥 먹잖아요. 그대로 체해요. 그래서 이 가슴 밑에 와이어가 나를 이렇게 압박하는 듯한 느낌이 들면 안 돼. 근데 또 와이어가 없다고 핏이 안 예쁘면 안 되잖아요. 진짜 솔직히 저는 제 가슴이 보통 가슴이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볼륨감도 좀 있어 보이고 어, 형태도 좀 예뻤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가슴골도 조금 이렇게 만들어주고. 근데 문제는 이걸 충족시켜주는 브라가 진짜 없어요. 아 진짜 와이어 없어요. 편해요 해서 사면은 편하기만 해. 내 가슴은 되게 이렇게 볼품이 없어져. 근데 또 볼륨감을 준다 해서 이렇게 구매를 해보면 가슴이 뭔지 아시죠? 옆에서 봤을 때 로켓 발사. 저는 체형이 마른 체형이 아니다 보니까 가슴이 이렇게 너무 과해버리면 오히려 부해 보이고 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편함과 적당한 볼륨감 이 두 가지를 다 잡아주는 그런 야무진 브라자를 계속 못 찾고 있다가 이 에블린 실루엣 브라를 만났는데요. 얘는요, 와이어도 없으면서 그냥 가슴을 야물딱지게 잡아주고 볼륨감도 진짜 너무 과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너무 심한 애들 있잖아요. 그런 패드가 아니라 적당한 패드라 데일리 브라로 최고예요. 정말 브라 이름 그대로 바디 실루엣이 정말 예뻐 보이는 브라라는 거. 이름 누가 지었는지 정말 잘 갖다 붙였어요. 근데 얘가 또 그냥 이렇게 띡 하나 있는 게 아니라 라인업이 세 개거든요. 제가 내 취향에 맞춰서 고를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요 쿨 실루엣 브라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얘는 진짜 에블린의 베스트셀러로 입어보신 분들은 그냥 다 극찬을 하는 브라인데 저도 이게 이랜드몰에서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내돈내산을 했었거든요. 원래 얘가 블랙이랑 베이지 컬러만 있었는데 화이트, 라이트 블루 그리고 라이트 핑크 컬러가 출시가 됐어요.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이 점 오 센티미터의 쫀쫀하고 말랑한 패드가 들어있어요. 왜 좀 도톰한 패드 들어있으면 덥고 답답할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통기성이 좋게 구멍이 뚫려있어가지고 답답함이 없어. 저는 솔직히 겨울보다 여름에 이 가슴 실루엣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입는 티들이 얇아지니까 이 형태감이 더 잘 비치잖아요. 근데 그냥 볼륨감만 생각하고 통기성 하나도 안 챙겨주는 그런 브라 입으면 정말 땀차고 장난 아닌데 얘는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편하고 또 패드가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들어있다 보니까 볼륨감도 확실하게 챙겨줍니다. 제가 진짜 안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너무 부끄러워서. 나의 가슴골을 감추려고 했어. 근데 보여줘야 되잖아요. 이게 가슴골 얼마나 잘 만들어주는지. 그래서 제가 딱 여기만 잘라가지고 다른 브라 입었을 때랑 볼륨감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가슴골이 생겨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볼륨 패드만 들어있다고 이런 볼륨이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나? 이쪽에 이렇게 세 개 줄 가 있는 거 보이세요? 얘가 심지 본딩이라서 이 뒤쪽에 있는 이 겨 밑쪽 살을 이렇게 끌어주는 느낌? 이게 안 모으면 겨드랑이 살이고 모으면 가슴이잖아요? 아니 이건 내 겨살이 아니라 가슴인데 얘를 여기다가 놔두면은 우리 손해보잖아. 그래서 얘를 잘 모아서 넣어주면 이 본딩이 딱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여기가 실리콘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티를 입었을 때 제가 지금 이 안에 입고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덜컥 갑자기 여기다 브라자 하는 느낌 없이 진짜 쉐입이 매끈하게 떨어집니다. 매끈하게. 그래서 좋은 게 우리 막 티 입었을 때 여기 나 브라자 하고 이렇게 속옷 딱 비쳐버린 애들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 비침이 정말 덜해요. 지금도 저 지금 브라 위에 그냥 티셔츠 입은 건데 속옷 라인 티 별로 안 나죠? 다 필요 없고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만족했던 게 아무리 빨아도 패드가 안 돌아갑니다. 정말 이거는 에블린 박수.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이게 진짜 안에 딱 고정이 돼 있어서 제가 아까 이거 패드 뺄 때도 약간 애를 먹었는데 일단 이렇게 중심 쪽에 양쪽 패드를 연결을 한번 해주고요. 브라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부분 있죠? 여기에 V자로 딱 붙여놨어. 진짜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막 쳐도 패드가 제자리에 있어요, 여러분. 진짜. 이건 제가 정말 육 개월간 이 브라를 입으면서 한 번도 이 패드가 돌아간 적이 없기 때문에 자부합니다. 저 믿고 사세요. 돌아가지 않아요. 아, 그리고 이게 빨래 돌리는 걸 얘기하다 보니까 이 내구성에 대해서도 제가 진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 새 브라가 아니라요. 제가 실제로 육 개월간 착용한 브라입니다. 근데 보풀 이런 거 진짜 하나도 없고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너무 멀쩡하잖아. 진짜 어제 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멀쩡한데 늘어남 이런 거 없어. 진짜 너무 짱짱해. 이렇게 만들어서 장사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육 개월간 정말 제가 운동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자주 세탁을 했는데도 이렇게 멀쩡합니다. 아니 언니 그러면은 저는 가슴이 조금 큰데요? 하는 부러운 밀물이도 있죠? 걱정하지 마세요. 요 실루엣 브라는 곧 큰 컵을 위한 엑스라지 사이즈랑 더불어서 후크 없는 런닝형이죠. 그냥 입는 거. 그거 그리고 에프더블유 가을에 new 컬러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라이트 톤이라 가지고 이런 컬러들을 좋아하긴 하는데 어, 저는 좀 가을 톤이다 하시는 분은 이런 블랙, 베이지 기본 컬러 구매했다가 마음에 들면 가을에 또 가을 신상 컬러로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원래 제가 너무너무 잘 입고 있었던 거고 두 번째 제품, 제가 이것 때문에 부끄러운데도 <laughs> 광고를 찍게 됐는데 제가 이 실루엣 브라를 너무너무 잘 입었는데 이번 여름이 미치게 덥잖아요. 이게 바로 지구온난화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아 뭔가 이거보다 더 시원하면 안 될까 이러고 인간의 욕심이 또 끝이 없잖아요. 아 이거보다 더 시원한 게 있었으면 좋겠어 이러고 있었는데 있더라. 지금 보시면 안쪽에 원단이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원단이 훨씬 더 얇아지고 이렇게 쿨링 원단이야. 그리고 이 날개 부분도 이렇게 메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땀도 덜 차고 통기성도 좋더라고. 기존 실루엣 브라는 그냥 여기가 다 동일한 원단인데 얘는 이렇게 메쉬 처리가 돼 있다. 그리고 땀이 나더라도 훨씬 빨리 마릅니다. 컬러도 화이트, 라이트, 블루 컬러 있었는데 이번에 너무 예뻐. 레몬빛 라이트 옐로우가 출시가 됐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 얘가 막 단무지 옐로우가 아니라 약간 파스텔 옐로우라 해야 되나? 그래서 흰 티 입는 날 입어도 안 비치고 좋더라고요. 이 브라는 아까 설명드린 실루엣 브라랑 몰드 삼 단 심지 본딩, 빨아도 패드 안 돌아가는 거 다 똑같고요. 그냥 원단만 여름에 맞춰서 파운의 메쉬 원단으로 바뀐 거라서 기존 실루엣 브라 잘 입으셨던 분은 그냥 사세요. 저도 이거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입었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이거 입어야 돼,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 소개드렸는데요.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요건 뭐냐면 나는 편한 게 최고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쿨 올데이 브라인데요. 얘는 아까 그 실루엣 브라에서 볼륨감을 조금 덜어낸 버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아요. 나는 볼륨감 그렇게 원하지 않아. 나는 그냥 편한 게 최고야 하신 분들이 착용하시면 좋을 만한 브라고요. 아까 그 실루엣 브라는 이 점 오 센티미터 패드였다면 얘는 이 센티미터 패드입니다. 그리고 얘도 안감이 쿨 메쉬 원단이라 진짜 시원하고 패드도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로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더 시원합니다. 나머지는 실루엣 브라랑 다 똑같고요. 컬러는 베이직한 블랙, 라이트 베이지, 그리고 민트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습니다. 어? 뭐야? 다 좋아 보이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싹 정리해드릴게요. 우리 요 부유방이랑 군살들 있죠? 얘네를 싹 모아주면서 가슴골 예쁘게 만들어주고 볼륨감도 어느 정도 넣어주는 그런 브라. 그거는 이제 요 쿨 실루엣 브라고요. 여기에 아 이번 여름 진짜 개덥다는데 나 이거보다 시원한 게 필요한데 통풍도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땀도 안 찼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쿨 실루엣 브라가 메쉬 원단으로 바뀐 메쉬 쿨 실루엣 브라. 나는 볼륨감은 딱히 필요 없고 그냥 시원하고 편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요 쿨 올데이 브라 구매하시면 됩니다. 진짜 제가 인생 이십오 년 살면서 정말 많은 브라 입어봤지만 이게 제 인생 브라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입어보세요. 제발. 근데 이번에 광고를 진행하면서 에블린이 또 뭘 보내주셨거든요? 짜란! 바로 요 쿨 베이직 슬립인데 솔직히 저 처음에 이거 받고 저 이런 거 안 입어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밀물이들 제가 맨날 입는 잠옷 스타일 아시죠? 전 원래 그런 잠옷만 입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보내주셨으니까, 그리고 이게 색깔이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보내주셨으니까 입어나 볼까 하고 입어봤거든요. 근데 웬걸? 저는 이걸 입어보고 왜 부잣집 사모님들이 맨날 슬리브 입는지 알았어요. 일단 원단이 너무 시원하고 이런데 보시면은 이런, 이런 레이스 디테일, 이런 레이스가 딱 들어가 있어서 뭐라 해야지? 약간 윈터 룩 아세요? 윈터 룩? 엄마들이 환장하는 그 feminine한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고요. 뭔가 공기공기하고 핏도 예쁘거든요? 근데 제가 입으면 너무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모델 컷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어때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패드가 들어있어요. 패드가. 그래서 우리의 좌꼭지, 어, 젖꼭지를 잘 가려줍니다. 이게 종류가 두 개예요. 이런 원피스 타입도 있고요. 이렇게 상의, 하의, 이렇게 투피스 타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슬립 입으시는 분 중에 좀 예쁘고 여리여리한 여름 슬립 찾으셨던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좋은 거 저만 입을 수 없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큰맘 먹고 이렇게 브라자 광고를 하는 거여가지고 구독자 이벤트 안내 나가겠습니다. 댓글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 그리고 이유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고르신 제품을 보내드릴 건데요. 이게 여러분 슬립이 더 비싸요. 돈 주고 살려면 슬립이 더 비싸단 말이죠. 그러니까 슬립을 이벤트로 받아가시고 브라를 구매하세요. 브라는 진짜 하루빨리 사서 입어야 돼. 진짜 내 이 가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어쨌든 에블린 이랜드몰에서 제가 추천드린 여름 쿨 이너웨어들이 할인 중이거든요. 제가 소개드린 제품 다 이십 퍼센트 할인에 십 퍼센트 단독 추가 할인 쿠폰까지 나가고 있습니다. 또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이야. 우리 브라자 샀다가 사이즈 안 맞으면 교환하고 이래야 되는데 무료 배송에 무료 반품이니까 고민하지 말고 일단 사서 입어보세요. 그리고 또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신규 회원 쿠폰팩, 쇼핑 지원 쿠폰, 순금 럭키 드로우 등 정말 혜택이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요거 더보기란 보고 그냥 다 챙겨서 구매하시고 이벤트는 슬립으로 참여해라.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